바둑공부방 풍각사활 시즌2 시간입니다. 오늘도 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9번 할 차례죠. 번호 바꾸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생각하는 시간 갖고요. 자, 일단 눈에 들어오는 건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인데요. 이렇게 밀고 내려가면 잘 안 되죠. 자, 이런 거는 젖히고 받을 수밖에 없는데 오궁도가 죽고요. 그렇다면 뭐 이렇게 놓는 것은 여기 치중을 가고요. 보통 이런 게 빠지는 게 맥이 돼야 되는데 치중 가고 막을 때 여기 이어버리면 여기가 찝혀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이어야 되죠. 세 점 먹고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막는 건 실패가 됐고요. 그렇다고 여기 막을 수는 없죠. 한 칸 뛰어 들어오게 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의 급소는 요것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런 데 치중 오는 건 이제 궁도를 넓혀버리기 때문에 넉넉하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잡으러 올려고 한다면 들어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놓는 게 좋습니다. 여기 약점을 보고 있습니다. 치중 오면 맞고요. 자, 이렇게 할 때 두 점 먹고 못 살지만 이렇게 웅크리면은 끝까지 잡으러 온다면요. 여기 세 점이 됐죠. 이제 찌르고 막을 때 단수를 쳐버리면 이 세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세 점이 잡혀 나가고 요 흑은 살게 됩니다. 자, 요수만 발견하고 들어올 때 이렇게 웅크려서 여기를 키워주기는, 아니, 키워주기는 게 아니죠. 세 점으로 키워 잡는 수순만 보이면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20번 문제입니다. 이것도 시간 많이 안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하나씩 검토해 보면, 자, 이렇게 호구 치는 수는 여기 치중을 먼저 가면 여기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젖혀버리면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이쪽이나 이쪽 맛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호구는 실패. 자, 그 다음 생각할 수 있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렇게 두 점을 잡아주면은 여기 단수 치고 살겠지만, 자, 백이 그렇게 두지를 않죠. 역시 여기도 여기가 급소가 되네요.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 파워해버리면 역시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로 잡히게 됩니다.
자, 이거 실패했죠. 이거 실패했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지금 급수가 안 되죠. 여기 두 점 잡아버리면 이 궁도가 사는 궁도가 아니기 때문에 탈락이죠. 그래서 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 이렇게 백이 단수를 쳤을 때가 중요합니다. 자, 단수를 쳤을 때 이런 식으로 버티면 안 되죠. 치중 가서 다 잡힙니다. 이거 뭐 두 점 따내봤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순서를 빼먹었네요. 이때가 한번 따고요. 한번 딸 때 여기가 지금 대책이 없죠. 이거랑 맛보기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단수 쳤을 때 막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집을 내는 것이 묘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파워를 한다면 여기를 이렇게 버틸 수가 있는 거죠. 딸 때 뒷단에서 이쪽에 두 집이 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이건 안 되니까 이걸 한번 보겠는데요. 이때 이렇게 받는 것은 여기를 이어서 이것은 살게 되죠. 아, 여기 잡히게 되죠. 이 집을 방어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 상황이었죠. 이 상황에서 그냥 막으면 됩니다. 자, 막으면 이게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게 파워가 돼야 되는데요. 이게 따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 집을 파워할 수가 없죠. 뭐 이렇게 돼버리면 뒤에서부터 뭐 아무리 메꿔봐도 금방 이렇게 됐을 때 손 빼도 되겠네요. 이것도 손 빼도 됐었네요. 살아있는 돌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치중 오면 막으면 살고요. 단수를 치면 여기 집을 내고 AB 맛보기로 살게 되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21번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약점이 있어서 뭐 이렇게 보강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만 가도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젖혀버리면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고요. 그렇다 이렇게 방어를 하면은 백은 이제 한 칸을 띄면 됩니다. 자, 얼핏 보면 요거 선수하고 사는 것 같지만, 그러나 지금 여기 올 때 요 파워하는 게 선수가 되죠. 이제 단수가 먼저 걸립니다. 따라서 이걸 따야 되는데 이제 연결해 버리면 집이 나질 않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 네 점에 너무 연연하면 안 됩니다. 이 포인트는 이렇게 띄어서 네 점을 버리는 것이 이걸 흑을 살릴 수 있는 요령입니다. 근데 뭐 처음에 시작할 때 8점에서 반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살렸다 보기도 그런데요. 자, 이제 대책이 없죠. 이제 여기서 두 점을 잡으면 단수 치고요. 딸 때 또 이렇게 놓으면 살게 되죠. 이게 파워가 안 되죠. 이렇게 놓는 것은 여기 놓고요. 막을 때 이렇게 툭 집어버리면 잊지를 못하죠. 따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잡는 것은 치고 딸 때 이렇게 해서 이 파워가 안 되죠. 이렇게 파워하려고 해도 이렇게 가는 게 선수가 되죠. 여기 찝을 틈이 없죠. 두 점이 잡히니까. 자, 그래서 이 상황이 되면은 더 이상 잡으러 갈 수가 없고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혹시 백에 다른 수가 있나 보는데 다른 수가 있을 리가 없죠. 자, 여기를 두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가만히 여기 이어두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와서 이걸 네 점을 잡아야 되는데 요 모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똑같죠. 그럼 여기 건너 붙여버리, 그냥 단수만 쳐도 되고요. 이 모양이 되기 때문에 요 점을 살릴 수가 없죠. 손 빼도 되겠네요. 그렇죠? 백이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것은 이제 네 점을 버릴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한 칸을 틀 생각을 처음부터 가졌으면 쉬운데요. 괜히 여기 네 점 살리려다가 다 죽는 이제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세 문제 마쳤고요. 자, 풍각사활은 거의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고맙습니다.